지금 33 공약은 이건 엄청난 복지.
복지가 아닙니다. 내 공약에서 복지는 하나도 없어요. 국민이 한 사람당 14억을 국가에 맡겨놨으니까 배당금을 주는 거지 국민은 거지가 아니다.
이거는 다
이거는 복지가 아닙니다. 국가에 우리가 줘야 될 배당금을 안 줬으니까 1억 주는 거예요. 돈 다 떼먹었어요. 국가 국민한테 가야 될 돈. 그거 빚 갚아주는 거고. 월 150원 국가 수입이 나면 국민한테 먼저 줘야지 왜 월급을 저거 먼저 다 받아놔요. 그죠? 이거 잘못된 거고. 결혼하면 3억, 출산하면 5천만 원. 투자입니다, 이거. 결혼하는 애를 안 해버리면 나라가 망하니까. 경제를 살리려니까. 어린애가 있어야 되잖아. 그러면 결혼하면 3억, 출산하면 5천만 원이면 국가의 투자입니다. 미래에 대한 투자. 이거 없이는 인구가 없어지는데 그러면 경제가 살아납니까? 아, 난 여러분들 보면 복잡해. 정말로 IQ. 참, 내 입에서 IQ 나오면. <laughs> 그게 여러분들은 투자와 복지를 혼돈하니까 가서 경제학을 공부하고 와야 돼요.